해주세요. 네. 자, 지금부터 합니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합니다. 시작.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할게요. 시작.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자, 앞에 짝꿍을 보면서 너도 그렇다 합니다. 시작. 너도 그렇다. 보시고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거 했어요? 내 건강을 위해서 야채 박수를 했었어요. 오늘은 야채 박수를 다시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주먹 쥐시고 야채 박수 주먹. 감자 감자 박수합니다. 시작. 감자 감자 손뼉. 감자 감자 손뼉. 다음은요? 고구마. 그렇죠. 아, 복습 잘해오셨네요. <laughs> 자, 고구마 합니다. 시작. 고구마 고구마 박수. 고구마 고구마 박수. 자, 다음은요?
오이.
오이. 그렇죠. 오이 시작. 오이 오이 박수. 오이 오이 박수. 마지막 호박.
호박.
<laughs> 호박은 이렇게 머리 위로 터치하시면서 호박 호박 박수. 호박 호박 박수. 아유, 다들 숙제를 잘 해오셨네요. 자, 처음에 박수 두 번, 그 다음 박수 한 번, 나중에는 연결해서 한번 집중해서 해보실 겁니다. 준비. 야채 박수. 감자부터 시작. 감자 감자. 다시 다시. 입으로도 말도 하면서 손으로도 표현하면서, 그러면 효과가 두 배가 됩니다. 다시 할 거예요. 입으로도 하고 손으로도 하고. 자, 준비. 야채 박수 시작. 감자 감자. 고구마 고구마. 오이 오이. 호박 호박. 한 번씩. 감자 짝, 고구마 짝, 오이 짝, 호박 짝. 감자 고구마 오이 호박 짝 짝 짝. 아, 다시 보고 헷갈려. 다시 한 번 더 집중하셔서 다 짝짝까지 하신다. 감자 감자 하면 되는데 감자 감자 짝 짝 고구마 고구마 짝 짝짝은 빼고 합시다. 그냥 감자 감자 이렇게 할게요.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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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고 야채 박수 시작. 감자 감자 고구마 고구마 오이 오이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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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감자 짝 고구마 짝 오이 짝 호박 짝 감자 고구마 오이 호박 짝 짝 짝.